저희가 꼭 참가하고 싶었던 국제복합재 전시회에 탄소산업진흥원의 지원을 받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본 전시회를 통해 당사 제품을 당당하게 홍보할 수 있게 되어 가슴이 뿌듯합니다. 저희 제품은 전기전자기기에 적용되는 방열 소재입니다. 방열 소재는 전기전자기기 등이 작동될 때 발생되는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주로 전기전자 기판, 조명 LED, 반도체, 그리고 전기자동차 전장 부품 등에 적용되게 됩니다. 저희 제품의 경우 국내 대학교 교수님을 통해 기술 이전을 받았고, 기존 경쟁 기술 대비해서 원가가 한 30% 정도 절감될 수 있고, 품질 견조도가 타 경쟁사보다 월등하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본 전시회를 참가하게 된 이유는 기존에 저희가 북미 시장에 수요처를, 안정적인 수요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북미 시장 외에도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목표 시장이 크기 때문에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저희가 해외 시장 매출을 확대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고자 본 전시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